해외에서 김치의 위상과 인기가 높아가면서 미국 캘리포니아에는 김치의 날이 지정되었습니다. 매년 십일월 이십이일을 캘리포니아 김치의 날로 정해 축하하고 기념하는데요. 지난해 미국에서 한국 전통 식재료와 함께 라면과 김치의 인기가 급증하면서 한국 김치의 미국 수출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내 김치 수요가 늘어나는 가운데 중국산 김치의 유입도 증가하고 있지만 올해 초 발생한 알몸 절임 배추 사건으로 인해 중국산 김치에 대한 불신이 커졌고 결국 한국산과 중국산 김치의 가격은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남에도 맛과 품질이 보장된 한국산 김치를 찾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김치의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한국에서 흔한 식재료 외에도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와 같은 외국 식재료까지 김치로 만들 수 있는 놀라운 음식입니다. 이렇게 맛과 영양, 보관까지 장점이 가득한 음식이기에 중국뿐 아니라 일본도 김치를 뺏고 싶어 했는데요. 일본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자신들의 채소 요리 중 하나인 아사즈케와 유사한 방식으로 만든 절임류에 고춧가루를 섞어 기무치라는 이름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발효를 통해 맛을 내는 우리 김치와는 달리 기무치는 발효 없이 산도 조절제로 신맛을 내고 설탕으로 단맛을 내어 감칠맛과 풍미가 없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김치의 훌륭함을 알고 있던 그들은 천구백구십육 년 도쿄에서 열린 국제식품기준협회인 코덱스 총회에서 자신들의 기무치를 국제표준으로의 채택을 추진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코덱스는 절인 배추에 고춧가루 등을 섞어 저온에서 젖산 발효시킨 한국의 김치를 국제표준으로 결정했습니다. 이후에도 일본은 기무치에 대한 집착을 계속 이어갔고 특히 해외에서 기무치를 일본 음식으로 홍보하기 위해 많은 비용을 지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할리우드 배우 리암 니슨이 일본을 방문했을 때도 일본의 집착은 드러났습니다. 리암 니슨은 한국을 세 번 방문한 친한파 배우로 유명하며 한국 방문 때 한국 음식을 맛보며 감탄을 멈추지 않았었습니다. 이를 알고 있던 일본 기자는 리암 니슨과의 인터뷰에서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이유를 묻자 그는 좋아하는 것에는 이유가 없다. 특히 김치는 아직도 찾아서 먹고 있다. 고 답했습니다. 이에 일본 기자들은 이거다 싶었는지 일본에서도 일본의 기무치를 먹었나요? 라며 반갑게 물었지만 리암 니슨은 나는 한국 김치 아니면 먹지 않는다. 고 단호하게 말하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그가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 팬들이 굳건한 자신의 편이라고 인식하게 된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리암 니슨은 한국에서 영화 테이큰으로 유명한 배우인데요. 전직 특수요원이었던 아버지가 납치된 딸을 구하는 내용인 영화 테이큰은 리암 니슨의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작품으로 전 세계적으로 대흥행을 기록했지만 그는 이 영화가 한국이 아니었다면 흥행은커녕 개봉도 못하고 바로 묻혀버릴 수 있었다고 말하는데요. 프랑스에서 제작된 이 영화는 프랑스에서도 별 흥행을 하지 못해 바로 브이오디 시장에 풀릴 예정이었습니다. 어느 날 리암 니슨은 아일랜드에 사는 조카에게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은 리암 니슨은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조카가 삼촌이 테이큰에서 너무 멋졌다. 한국에서 테이큰이 대박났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테이큰의 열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극장가가 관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당시 인터뷰에서 그는 한국에서 터졌다면 이 영화는 제대로 터질 것이다 라고 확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보사에 연락해 브이오디 시장행을 잠시 보류했고 미국 개봉을 추진했습니다. 처음 미국 영화관에서 개봉했을 때는 예상했던 것처럼 흥행 성적이 그다지 좋지 못했지만 점점 순위가 올라가더니 일 위까지 거머쥐게 되어 이 편, 삼 편까지 이어져 나오면서 오십 대 후반이었던 그를 새롭게 액션 배우 자리로 올려놓았습니다. 이후 리암 니슨은 한국 관객의 안목에 대해 완벽한 확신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런 그에게 한국 음식과 한국인을 험담하려고 했던 말을 꺼낸 일본 기자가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정색했던 태도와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한국을 대하며 더더욱 일본을 처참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팬들의 사랑의 보답이었을까요? 그는 한국 영화 인천 상륙 작전에 캐스팅되자마자 스스로 관련 자료를 공부하고 찾아보며 의상과 헤어스타일을 직접 준비하고 한국에 가장 빨리 들어와 말투까지 연습하는 등 열정적인 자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돌아가서도 한국 스태프들이 가진 넘치는 에너지가 정말 고마웠고 감동적이었다면서 한국인들에 대한 애정을 항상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디에서나 자신의 뚜렷한 소신을 가진 겸손하고 멋진 배우를 응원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에이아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삼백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현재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 대선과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두 후보가 이번 대선 경쟁에서 서로 앞다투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사업에 대해 열띤 토론을 나눈 가운데 심지어 미 정보당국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대선 개입 시도가 증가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처럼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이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이렇게 간단하게 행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